아, 잠깐, 잠깐.
왜 안 터뜨려?
아, 조향사 왔잖아.
아, 오케이. 근데 내가 들면 죽는데?
아, 그래?
응.
아씨, 망했다 이거.
정말 현명한 선택이에요.
아이, 요한님 VIP 언제도 환영이라고.
네, 언제도 환영입니다. 저희는 서로 좋아요 안 누른다고요?
이기면 눌러줍니다. 그래도
저는 잘 누르는데 워터원이 잘 안 누릅니다. 아까 보셨죠? 저 튕겼다고 좋아요 안 누르는 거.
튕길 거를 예상해가지고 그 끄트머리 걸치고 있었어야죠.
튕길 걸 예상해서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구출 가려고 할 때도 튕길 걸 예상해서 멀리 숨어 있겠습니다.
아니, 일찍 와야지. 그니까 튕겨서 들어올 수 있게.
거기서 갑자기 그럼 튕기면 어떡해요? 그때 구출하기 전에 일찍 가가지고.
튕기기 전에 왔어야지. 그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laughs> 워터님 죽을 때를 예상하고 어떻게 행복하게 살고 계세요?
예.
아, 좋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좋았어. 그러면 된 거야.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닙니다. 웃어서 행복한 겁니다.
<laughs>
호호호. 내가 봤을 때 오늘 탐성은 기운이 안 좋은 것 같아.
구출캐들의 기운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오늘은?
어디로 간다!
까사!
어디서 올라나 감시자가?
내 거지 이거? 이해도끼 내 거 맞지?
오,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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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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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한테.
아, 저기는 부족존 아이가.
전혀요 전혀요. 아, 미리 닫아야겠다 그냥. 12시? 아니 근데 이거 오르골 깔 시간을 안 줘요 이 친구가.
예. 거기서 이제 닫고 부술 때쯤에
안 맞죠?
잠깐, 잠깐.
왜요 왜요?
큰 것도 오니까 야무 뭐야?
엉아엉아.
무빙으로 제쳐버린 것인가?
뭐야?
거진 제철 음식.
안녕.
무빙! 그렇지. 근데 이건 맞아야겠지.
<laughs>
에헤이, 이거 오르골 깔 시간도 안 주는 거 실합니까?
아, 미트마라님 200원 원천 반갑습니다.
아, 근데 여기 구린데 별로? 와, 여기 너무 짧아 동선.
근데 뭐 기대도 안 했어요. 괜찮아요.
까비. 아, 그니까 이게 너무 바로 왔어 얘가.
아, 괜찮아요. 그냥 변명 안 하셔.
까비.
입 아프게 입 안 여셔도 돼요. 괜찮아요.
입 안 아픕니다 여는 거는.
그래요? 그래도 괜찮아요. 입 열지 마세요. 그냥 괜찮아요.
돌표님 케어 기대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기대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하지만 여기서 용병이 트라우마만 극복하면 돼요.
돌아고.
구출캐들이 01만 안 맞고 구출해주면 이거 상황 좋아진다. 마지막 타판 다 이긴다.
아니, 이번 분은 모릅니다. 트라우마가 있을지 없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100이기 때문에 근데 흙으로 미리 바꿔두는 모습 좋고요. 와, 동선을 예측해가지고 미리 던지는 모습. 하지만은 뭐 여기서는 괜찮죠? 하지만 뗄랭이 때문에 공이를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잠식. 와! 어우!
어메이징.
Good.
너무 행복하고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짧아 또 동선 여기.
워터님 반사신경으로 극복하셔야죠.
플래시네?
워터는 잘하던 게 뭐야? 동체 시력 마스터 아닙니까? 그 옛날에 그 시절 어디 가고 겁쟁이 워터만 남았어 이거.
뭐야 이거 껐어 그 와중에 저거를?
너무 나이스.
끈 판정이 났어? 아니 그냥 지나왔는데 끈 판정이 났다고 이게?
우산 실력 너무 나이스. 우산 실력 나이스. 씁쓸하다.
아, 아까 플래시라도 빼고 죽었어야 되는데 혹시나 나를 손절할까 싶었는데 전혀 안 하는 판단 확인.
잠깐 잠깐.
오, 안 맞았다.
이거 멀어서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이 돌핑구인 내가 간다면? 용병이 가고 있어요 혹시?
아니요, 안 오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풀존재 아닌가?
가자! 아파요. 찔랭이 조심.
뭐 케어해주신.
아, 케어는 하는데 일단 저희 워터 먼저 어그로 끌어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오르골 깔았고.
네. 잠깐 잠깐.
그래, 이 정도 길이는 돼야지. 뚝배기!
네이스 주술 하나 더.
여기 돌리고 있네 근데? 하필이면은.
날아갈 때 끊어주고.
나이스 샷.
네.
끊었으니까 저는 거리 벌릴게요.
거리 벌리세요. 이게 바로 케어지.
믿고 있었다구.
불꽃 케어 너무 나이스. 자, 이제 워턴 터널이 끊기고요.
오케이.
이제 돌핑구가 잡아주는 척하면서 도망가야 돼요. 이거 죽으면 나 게임 끝나요. 깍!
좋아요 좋아요.
뗄랭이 쓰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차차차. 동체 시력 그런 거 없다.
기대도 안 했습니다.
<laughs>
기대 안 하는 듀오 확인. 일단 상착강부터 할게요 저는.
네네네.
내가 이거는 진짜 그냥
여기 의자가 있나? 와, beautiful.
<laughs> 발음이 좋으시네.
Beautiful. 예. 바로 안 참지. 혓바닥 바로 돌리지 나는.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딴 데 해독기를 잡아야겠네요 저는.
살려줘. 나이스 꽁구출.
일단 T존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T존.
네.
아, 근데 이거 조향사도 맞아버린 건 크다.
야, 날아온다 날아온다 날아온다. 도망가 도망가.
좋은 판단. 여기 치통 치통 치통.
됐다 됐다. 이제 치료. 네가 치료받을래? 내가 역시 내가 받는 게 낫겠지.
아니
내가 구출 마스터 아이가 구출 마스터.
확실해요?
본 거 아니지 이거? 잠깐 잠깐. 보인 거 같은데?
보이는 거 아닌가? 보였다!
안 봤다!
못 봤네?
야야 살려줘.
자, 21% 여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오케이. 용병이 맞으면 내가 살려야 돼. 아니, 용병이 살려도 되는구나. 오케이, 내가 여기 해독기를 돌려주는 척 하면서 시간을 끌어준다면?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민트 바로님 2,000원 감사합니다.
긴장 긴장. 속상 속상. 해독기 두 개 떨려서 지금 카멜레온 바로 됨.
돌핑한테 갈 것 같은데 이제? 아니, 나 용병을 드네?
아니, 용병 묶어.
근데 거기가 더 아득하게 빨리 나오겠는걸? 그럼 나랑 조향사랑 구출 갈 생각을 해야겠다.
먼저 갈게요. 찍어줘. 아, 나 이제 시간 된다.
내가 구출할 수 있을 듯?
오케이.
잠깐, 잠깐.
왜 안 터뜨려?
아, 조향사 왔잖아.
아, 오케이. 근데 내가 들면 죽는데?
아, 그래?
어.
아씨, 망했다 이거.
왜? 나 아대 있어서.
아니, 아니, 조향사도 와가지고.
조향사 죽음. 아니야, 근데 그쪽에 이제 날아갈 준비하거든요? 조심. 근데 판자에 없음 거기에. 날아갔다. 우산만 날렸네? 그리고 큰 집 쪽으로 서폰을 쓰고 갔거든요? 2층 건물로? 근데 의자로 던진다. 의자로 던진다. 거기 여세요, 그냥 계속.
오케이, 여기 열림.
용병 어차피 풀피기 때문에. 아대도 플래시 썼다. T존의 개구거든요? 조향사 하나 이게 빨리빨리 가주면은 모르겠는데.
T존으로 가고 있는 거 여기로 올 것 같은데?
아니. 둘 다 거기로 가고 있어.
오케이.
근데 거리가 될라나 이거 둘 다?
날아오면 게임 끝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방금 뗄랭이 그거 썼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나갈 것 같은데?
용병 왔다.
셋 다 나가겠는데? 잘하면은? 뗄랭이 거리. 오! 아대도 있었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조향사가. 나이스 샷! 내 아대를 죽은 건가? 조향사가?
그런 것 같은데요? 저거를 아대를 줍는다고?
나이스!
나이스.
아찔하다. 내 유품 주었다. 돌핑구의 설계였나 이게?
저거를 전달해주네.
이게 전달이 됐네. 너무 나이스 샷.
휴. 공에 맞으면 팀원들한테 너무 미안해지 마시는데 그것도 자주 맞다 보면 별로 안 미안해집니다.
아, 씨.
까베. 야, 이게 tunneling 끊겨버리네?
큰일 났는데? 갈 수가 없겠는데? 여기까지만 가자! 오, 뭐야!
역시 버그 갓게임.
여기까지만 가자! 오, 뭐야!